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지난 몇 년 동안 따지자면 니까야라고 하는 근본경전 외기를 걸어왔습니다. 공부 과정에 저한테 가장 큰 변환의 시점이 있었다면 이런 거요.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떨어지는 것을 보고 다들 그냥 사과가 떨어지는 줄 알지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왜 사과가 떨어질까? 나무에서 끊어지면 하늘로 올라가진 않을까? 이런 조금은 파괴적이고 창의적인 생각을 한 거지요. 그랬더니 만유인력의 법칙이라는 물질 문명을 바꾸는 커다란 발견이 일어났지요. 이렇게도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이게 말씀이 참 조심스럽습니다만은 아마도 부처님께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불만족스러운 삶을 청산하자, 어떻게 하면 고멸, 행복한 삶을 실현할 것인가 라고 하면서 그 중심에 나를 세우던 시절이 있었던 거죠. 누구나 다 아트만이라고 불리우는 내가 해탈하리라, 내가 열반을 실현하리라, 이래야 하던 시절인 거겠죠. 아까 이제 진영스님께서 설법해 주셨습니다마는 사실은 고따마 싯다르타라고 하는 한 분 젊은이가 나라는 존재로서의 완성의 끝자리까지를 가봐도 참으로 그 자리에서 괴로움이 완전히 소멸하지 않더라, 고멸의 완성이 이루어지지 않더라 라는 부분을 보게 되지요. 아마도 그랬던 것 같아요. 왜 우리는 나라고 하는 존재를 세우고 그 존재로서 행복하기를 바랄까? 글쎄, 이런 질문이 아마도 부처님이 출가해서 깨달음을 이루기 전에 무소유처 비상 비비상처를 성취하는 지점까지도 갔다가 그 자리를 다 내려놓고 이제 보리수 밑에 앉아가지고 참으로 일체의 불만족을 해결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결국은 존재 안에 내재한 불만족은 존재를 소멸함으로써 닿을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래서 부처님은 이제 여러분 다 아시는 거죠. 무아라고 하는 불교 안에 커다란 원칙을 깨닫고 선언하게 되지요. 그래서 우리가 참으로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무상고 무아라고 하는, 물론 조건을 벗어난 넘어서는 것으로의 열반은 예외지만요. 그러한 삶이 그런 질문에 의해서 실현되고 그러한 사실에 부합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가 괴로움을 만들지 않는다. 이런 불교 안에 가장 큰 원칙이 발견된 것 같아요. 저는 지난 몇 년의 공부 과정을 돌이켜보면서 제가 조심스럽다고 말씀드린 게 괜히 부처님의 이 위대하심을 견주어서 제가 표현하려 하는 게 아니다라는 말씀인데요. 이런 생각입니다. 오랜 세월을 두고 우리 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여러분 찌따 마노 윈냐나 심의식이라는 세 가지 이름의 마음이 있다라는 것은 아실 텐데요. 그 중에 심, 찌따라고 하는 이 마음을 정의하는 자리에서 참으로 오랜 세월 동안을 우리 선배 스님들께서 찌따의 작용이 상과 수다라는 해석을 해오셨지요. 그런데 저는 그 자리에서 마치 뉴턴이 왜 사과는 떨어지기만 할까? 라고 의문했던 것과 같이 저도 그 자리에서 의문을 일으켜 보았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우리 선배 스님들이 말씀하시는 바와 같이 마음의 작용이 상과 수일까? 아니면 상과 수에 의해서 마음이 생겨나는, 즉 상과 수가 마음의 형성작용, 마음을 형성하는 작용은 아닐까? 라고 그야말로 파괴적으로 창의적으로 접근을 해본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출가한 지도 오래지 않고 공부 많은 사람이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오늘 이렇게 교단의 여러 스님 모시고 또 많은 법우님들 함께해서 근본경전연구회라는 이 거룩한 모임을 시작하게 되는 데는 바로 그 한 가지의 의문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의문이 어떤 결과를 낳았느냐 하니, 참으로 찌따와 마노와 빈냐나라고 하는 세 가지 이름의 마음이 동의어라고 간주되어서는 안 되겠구나. 몸통으로는 하나의 마음이라 하지만 이것이 각각의 조건관계, 어떤 자리에서 어떤 대상과의 역할을 가지고 있느냐라는 그 차이에 의해서 전혀 다르게 불리는 것이다. 따지자면 얼음과 물과 수증기가 H2O라고 하는 하나의 몸통이기는 하지만 온도라는 조건에 의해서 전혀 다른 곳으로 존재하듯이, 마치 이런 조건관계를 감안치 않고 얼음도 물도 수증기도 그냥 동일하게 관리 활용한다면 우리의 삶에 그것으로 인해서 행복이 생기기보다는 괴로움이 생겨나는 일이 훨씬 더 많을 것이다. 마찬가지 우리 마음이라는 것도 그냥 마음이니까 라고 접근해서는 그 마음 때문에 생겨나는 것이 행복보다는 괴로움이 훨씬 더 많을 것이다. 그러나 마음이 이렇게 조건에 의해서 다르다라는 부분을 보아내고 그로 인해서 우리 삶이 어떻게 전개되는지, 우리 삶의 전개 과정, 메커니즘이 구명되면서 이 마음의 조건 관계에 의한 삶의 관리, 활용이라는 측면은 우리에게 괴로움보다는 행복을 훨씬 더 많이 가져다주고, 제가 사부니까야를 꿰는 하나의 정신이 있다면 삶의 현실에 대한 통찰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정말 그렇게 봅니다. 부처님께서 우리 삶을 마음이 몸과 함께 세상을 만나는 사는 이야기로 설명하고 그 위에서 어느 자리에 어떤 문제가 있으면 괴로움이 생길까? 그 문제의 자리에 어떤 방법을 적용하면 괴로움이 해소될까? 사실은 고집멸도 사성제고 12연기고 팔정도고 그러하지요. 이러한 부분들이 해결될 수 있는, 그래서 지금 해피법당이고 근본경전연구회 공부의 중심이 되는 삶의 현실에 대한 통찰, 삶의 메커니즘, 이 모든 공부가 사실은 어디에서 출발했을까라고 보니 바로 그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마치 뉴턴이 아무도 의심하지 않는 그 사과가 떨어지는 현상에 의문을 제기함으로써 물질 문명을 바꿨듯이 이제 참으로 오랜 세월을 마음의 작용이 상과 수다 라고 하는 그 하나의 명제에 참으로 부처님도 그렇게 생각하셨을까? 라는 의문을 적용해서 사실은 사부니까야를 꿰어 꿰어 보면 부처님 생각은 그와는 다르더라. 참으로 상과 수에 의해서 찢다가 생겨나는 이러한 메커니즘을 우리가 구명함에 의해서 부처님이 알려주시는 삶의 현실에 대한 통찰로서 불교를 이제 우리가 그래서 말하는 거죠. 부처님 가르침의 진정 찾기. 사는 이야기가 부처님의 시각 그대로 우리에게 알려지게 되니 이제 그 위에서 우리도 부처님이 꼬집어주는 각각의 문제를 동일하게 발견하고 거기에 대한 해결 방법을 또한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다. 이 한 가지인 것 같아요. 어쨌거나 우리가 좀 더 도전적이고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이러한 공부 자세를 가져야 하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언젠가 한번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요즘 세상에 다른 종교의 도전도 만만치 않고요. 또 서양 철학들이 사는 이야기를 해석하는 수준도 굉장히 높아져가지고 자칫 불교가 사는 이야기를 대화하면서 경쟁에 밀릴 수도 있고 또는 여러 가지 형태로 불교 신자로 사는 것이 현재의 이 고도화된 과학 시대에 열등적으로 작용할 수도 있는 그러한 조건이 지금 형성되어 있다면 이제 우리가 어떤 일을 해야 할 것인가? 저는 그렇게 얘기해 봤습니다. 불교 신자들도 이제 감추어둔 비장의 무기를 꺼내야 되겠다.
비장의 무기를 꺼내어 잘 벼루어낼 때 이제 처음으로 인류 역사상 최고의 스승이 가르쳐준 최고의 공부이고 종교인 우리 삶을 향상으로 이끄는 이 일로서 경쟁력을 갖겠다. 그렇다면 감추어둔 비장의 무기는 무엇일까? 예, 저는 그렇게 말합니다. 비장의 무기는 바로 부처님입니다. 불교가 오랜 세월을 부처님 당신이 살아서 직접 설하신 가르침을 멀리하고 부처님을 감추어둔 상태에서 불교를 하면서 이제 불교 외적인 다른 어떤 것들과 경쟁하게 될 때 참으로 경쟁력을 가지기가 어려울 것이다. 이제 우리가 경쟁력을 되찾자라고 한다면 방법은 하나뿐이겠다. 부처님을 드러내자. 부처님을 드러내는 방법은 무엇일까? 아시죠, 여러분? 부처님이 살아서 직접 설하신 변형 없이 전승된 이 가르침을 우리가 공부하고 그 내용을 배워 알고 실천함으로써 실현하는 이러한 불자가 되는 길이다. 이런 이야기를 바탕에 두고 서울서 몇 분 법우님들 오셨고 부산 법회에서 이제 계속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해피법당 여러 법우님들과 함께 어려운 법회 시간이지만 어렵다 않고 공부를 해나가고 있는데, 아마도 우리가 이제 한 단계 격을 높인다 할까요? 근본경전연구회를 설립하고 좀 더 잘 뭐라 하나요? 모아지는 힘을 활용하면 이제 정말 비장의 무기인 부처님을 드러내고 우리가 가진 최고의 경쟁력으로 나의 삶을 향상하고 불교 외적인 요소들의 도전에 우위를 차지하고 대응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고 싶은 말은 많았지만 지금도 이미 시간이 많이 갔겠죠? 저 인사 요만큼만 할게요. 예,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